이 말씀이 창세기에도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로마서 9장 12, 13절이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들을 우리가 읽을 때 놓치는 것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 내용, 그 단어 하나들을 이해를 해야 되는데 거기다가 내 생각으로 이럴 것이다, 그러겠지, 이제 그러다 보니까 잘못된 해석들이 나오게 됐습니다. 이 구절은 뒤에서 한 번 더 언급하겠습니다만은 장로교 칼빈주의에서 굉장히 이것을 사용하고 있는 내용의 구절들이거든요. 근데 그것이 올바르지 않다는 겁니다. 잘못 오해를 해서 이것을 해석하고 구원과 연관시키니까 많은 분들이 이 구절만 보면 미치는 거죠. 속된 말로 표현해서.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구원받기로 한 사람들을 선택했다. 이제 그런 내용들 미리 이제 선택한 것처럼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전혀 구원과 상관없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사람들은 거기다 연결시켜서 이 구절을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굉장히 혼란스러워하죠. 질문한 요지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왜 야곱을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했는가? 그리고 또 야곱을 왜 선택을 했는가? 왜 에서를 선택 안 하고 야곱을 선택했는가? 이제 그런 질문이 나오는 거죠. 사실 이 질문 자체도 맞지는 않습니다. 근데 물론 오늘 내용에 보면 그렇게 비슷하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자, 선택이라는 단어를 제가 말씀을 했는데 성경에는 그렇게 되어 있지 않아요. 12절 다시 보세요. 형이 동생을 어떻게 하리라? 섬기리라. 근데 이거 잘 보세요. 그러면 잘 보세요. 형이 동생 그러면은 형은 누구라고 생각할 거예요? 동생은? 근데 잘 보세요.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대로는 그렇게 볼 거 아니에요. 근데 이들이 태어나기 전에 이름이 정해졌습니까? 태어나기 전에요? 잘 생각해 보세요. 미리 정해졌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러면 이제 서로 둘이 먼저 나오려고 했던 그거는 기억하죠? 그러면 우리가 아는 대로 에서가 먼저 야곱이 먼저 나왔으면요. 누가 형이 돼요? 그럼 어떻게 해석할 거예요, 이런 거를? 그러니까 이건 나중에 이야기한 것을, 이제 물론 이건 지금 하나님께서 미리 먼저 말씀하셨고, 야곱과 에서 이름이 나중에 정해져 있잖아요. 우리가 성경을 볼 때 많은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실수를 한다는 겁니다. 선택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없어요?
이제 구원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없어요? <laughs> 없어요. 근데 여기다가 이제 내가 구원이라는 단어를 집어넣어서 미리 누구를 선택해서 구원시켰다 이야기하는 겁니까? 여기를 우리가 장로교식으로 안다고 한다면 야곱이잖아요. 그럼 야곱은 구원하고 에서는 구원 안 했는가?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자, 에서가 구원 못 받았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부분에 대해서. 복잡하죠? 이렇게 <laughs> 물어보면 이걸 구원을 어떻게 연결해야 되지? 그렇게 생각하게 될 겁니다. 먼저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잘 이해를 해야 돼요. 이제 뱃속에 있단 말입니다. 뛰어노니까 복중에 아이들이 쌍태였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리브가의 뱃속에서 두 민족이 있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왜 이렇게 내 뱃속에서 아이들이 뛰노는가? 하나님 알려주셨어요. 계시해 준 거죠. 뭐라고 그랬어요? 에서와 야곱이 뛰논다 그랬어요? 뭐가 있다 그랬어요? 금방 얘기죠. 뒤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성경 찾겠습니다만은 두 민족이라고 그랬어요. 그럼 누구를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야곱과 에서 그러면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진짜 그 개인별로 이야기했을 것 같아요? 금방 얘기했잖아요. 뭘 얘기했다고? 민족이라고요. 그럼 민족은 어떻게 우리가 구분하죠? 야곱을 뭐라 불러요? 이스라엘. 그럼 에서는 뭐 어떤 나라라고 불러요? 에돔이라고 그러잖아요. 그 민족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구원과 관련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미리 리브가에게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내가 야곱을 구원하고 에서는 구원 안 시키겠다, 그런 말은 없단 말입니다. 오늘 제목은 누구를 선택하신 것인가 이렇게 하는 것인데, 계속해서 들어보세요. 아무튼 두 아이가 있는데 이거는 두 아이가 민족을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하는 겁니다. 이제 어떻게 보면 또 그 이삭과 이스마엘 가지고 또 그걸 하나님께서 풍유라고 이제 바울이 설명을 해줬던 것처럼 이제 그렇게 말씀을 좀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두 아이가 두 민족을 말하고 있는 건데 두 아이 중 형이 아우를 섬길 것이다라고 그랬습니다. 오늘 12절 창세기도 그렇거든요. 형이 동생을 아우를 섬긴다, 섬기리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 구절대로 처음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형 그러면 에서, 동생. 근데 보세요. 에서, 뒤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에서가 동생 야곱을 섬긴 적이 있어요, 없어요? 창세기 읽어보면 전혀 없어요. 그래서 <laughs> 우리가 여기다 형 그러면 에서라고 하면 안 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뱃속에 있을 때 누가 형인지 누가 동생인지, 누가 형이 되고 동생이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어떻게 봐야 되는 거죠? 아니. 형 동생인 걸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오, 그렇죠. 태어나봐야 알죠. 먼저 나온 놈이 누구예요? 형이지. 태어나기도 전에 그건 아니잖아요. 나오기 전에는 아니에요. 그래서 둘이서 계속해서, 그래서 야곱이 태어나서, 근데 나중에 한 말이지만 누가 먼저 나오려고 그런 거죠?
서로 나오려고 하는데 야곱이 그래서 밟고 뒤꿈치를 붙잡는 자라고 표현하잖아요. 야곱의 이름이 그래요. 속이는 자라고도 나중에 속이는 부분이 있지만 뒤꿈치를 붙잡는 자거든요. 자기가 먼저 나오려고 했던 것이니까. 그러니까 민족을 이야기하려고 이 태중에 있는 아이를 통해서 설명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 형이 되고 동생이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태어나봐야, 이것은 태어나봐야 돼요. 주님은 태 속에 있는 두 아이를 두 민족과 두 종류의 백성이라고 창세기 25장 23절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창세기 가보겠습니다. 로마서를 딱 접어놓고 창세기 가서 이 구절을 우리가 창세기 읽을 때는 잘 보셔야 돼요. 25장 23절입니다. <clears throat> 23절. 22절에 이제 리브가가 태 속에 함께 싸우고 있는 것을 갖고 내게 왜 이런 일이 있어? 그래서 주님께 물어봤어. 이제 창세기 강해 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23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녀에게 이르시되 두 민족이 네 태 속에 있도다. 두 종류의 백성이 네 배 속에서부터 갈라지되 한 백성이 다른 백성보다 강하겠고 형이 동생을 섬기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기에 야곱과 에서라는 말이 안 나오잖아요. 나중에 이름을 지어준 거죠. 하나님은 미리 두 민족을 이야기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민족 이야기하려고. 그러니까 아이가 태어난 결과 그래서 에서가 형이고 에돔 민족이 된 것을 우리는 그 뒤에 내용을 통해서 알 수가 있고, 야곱은 동생이 되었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민족이 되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두 민족과 두 종류의 백성으로 에돔과 이스라엘을 말씀하고 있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어떤 계획이에요? 그냥 개인적인 야곱과 에서를 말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의 일을 방대한 계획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이미 아브라함서부터 약속을 한 부분인데 그냥 그 씨만 얘기하려고 한 건 아니잖아요. 근데 그 씨도 사실상 누구를 이야기하고 있었던 거죠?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잖아요. 단수, 복수가 씨들이라고 하지 않았다고 바울이 언급을 하잖아요. 아무튼 그런 계획 속에서 지금 이제 이삭을 통해서 이삭과 리브가를 통해서 자녀를 낳는데, 근데 쌍태였는데 이제 두 아이 태어나기도 전에 주님은 민족을 이야기하고 있다. 에돔과 이스라엘을 말씀하고 있었다. 그런데 말씀드린 것처럼 에서 개인은 평생 동안 야곱을 섬긴 적이 있었다고요? 없었다고요? 없었다는 겁니다. 이게 민족적으로는 에돔이 이스라엘을 어떻게 한 거죠? 섬기는 거지. 그런 일은 있잖아요. 아무튼 이제 오히려 야곱이 에서를 두려워하고 도망을 갔지 않습니까? 돌아와서도 형 에서를 어떻게 불렀어요? 내 주 에서. 주라고 했습니다. 주. 누가 섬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야곱이 동생이 섬겼던 거죠. 그러니까 야곱은 에서를 만났을 때 자기를 그렇게 낮추면서 불렀어요. 에서의 눈앞에서 은혜 입기를 원한다는 말도 하고요. 얼마나 이게 자기 자신이 이제 살려고 이렇게 낮아진 거죠. 그 당시에는. 잘못했다간 형을 통해서 어떻게 됩니까? 과거가 딱 떠올라가지고 기분 나빠서 <laughs> 동생 야곱을 에서가 죽이는 일이 있겠죠. 어떻게든 살려고 야곱은 자신을 낮추고 형 에서를 어떻게 했습니까? 그러니까 누가 섬긴 거예요? 그래서 야곱이 에서를 섬겼던 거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아까 로마서 읽은 것처럼, 오늘 창세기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누가 섬기고 누가 강하게 된 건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아무튼 에서는 평생 단 한 번도 야곱을 섬겨본 적도 없고 오히려 야곱이 형 에서를 그렇게 주라고 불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에서라고 하는 그 개인은요, 주님의 미움을 받았을까요? 안 받았을까요? 미움 받았을까요? 안 받았을까요? 에서. 받은 적 없어요. 미움 받은 적 없다니까요. 근데 미움 받았다고 할 때 누가 미움 받은 거예요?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해를 안 됐습니까? 에돔, 민족이 <laughs> 미움 받은 거죠, 사실상. 근데 에서는 그 개인은 미움 안 받았다고요. 무슨 말을 제가 하는지 이해를 하시겠죠? 단어를 놓치면 우리가 이해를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에서는 물론 장자권을 잃었죠. 자기가 팔았으니까 동생한테요. 근데 다가올 일에 대해서 복을 받았다고 창세기 27장 39절과 히브리서 11장 20절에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에서는 복받은 자예요. 자기가 잘못해서 장자권을 동생에게 그냥 팔아버리고 넘겨준 것뿐이지. 그래도 뭐 인간적인 면에서 잘못한 것은 있지만 장자권에 대한 귀중한 것을 놓치긴 했습니다만은 복을 받은 사람이라고요. 근데 미움을 받았다? 전혀 사실이 아니죠. 개신교에서는 이런 문제를 미움받았다고 표현해 버렸습니다. 그래서 칼빈주의에서 이렇게 선택, 구원 예정론에 대해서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에서가 <laughs> 저주받아서 지옥에 떨어진 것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안 좋게 얘기하잖아요. 물론 에서가 좀 좋은 사람이라고 볼 수는 없겠죠. 그러나 성경은 에서가 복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리브가의 복중에 있는 아이, 아직도 태어나지도 않은 그 아이 중 하나를 사랑하고 하나는 미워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그럼 태어나지도 않은 우리가 알고 있는 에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태어났는데 미움받았어. 어떨까요, 여러분? 여기 계신 우리 다 가족들, 형제들이 있는데 형제들 중에서 내가 태어나자마자 미움을 받았다고 생각하면 어떨까요? 평생토록. 그 사실을 알면.
화나고 미치죠. 내가 이렇게 이런 부모에게 내가 미움받고 내가 왜 살아? 살겠습니까? 그 부모하고요? 안 살죠. 어떻게 살 수 있습니까? 미움받는 자식들이 <laughs> 얼마나 우리가 역사적인 것을 뭐 드라마를 통해서도 알 수 있는데 내가 그랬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 여기 계신 분들 태어나서 사랑받고 사셨습니까? 미움받고 사셨습니까? <laughs> 미움받고 사셨으면 너 있을 수도 있어요. <laughs> 응? 근데 이렇게 미리 정해놨다고 그러면, 자 보세요. 그 부모가 이놈은 내가 태어나면 미워해야지, 이놈 태어나면 내가 사랑해야지, 그런 부모 있나요? 어디 있어요 그런 부모가? 하나님은 그런 분은 아니거든요. 앞으로 장차 민족에 대한 이야기를 주님께서는 언급을 하고 계셨다. 야곱과 에서를 말하는 게 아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하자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두 민족, 두 백성이 있는데 한 민족이 더 강하고 한 민족이 다른 민족보다 강하게 되고 또 형의 민족이 아우 그 백성을, 민족을 섬기게 된다라고 하는 미래 예언적인 말씀을 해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형이 아닌 아우를 아브라함 이삭의 상속자로 삼으셨던 거죠. 그러니까 누가 상속자가 된 거예요, 실질적으로? 야곱인데, 근데 태어나기 전에 했으니까 그 형이 아니라 아우, 동생이다. 동생이다. 자, 우리 말라기서 가서 보겠습니다. 말라기서 1장 2절 3절. 자, 오늘 왜 이야기를 하는지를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뒤에 가서 결론적으로 간단하게 말씀드릴 거예요. 말라기서 1장 2절 3절, 2절 3절 읽겠습니다. 뜬금없이 여기에 왜 야곱과 에서가 나와요? 개인을 말하고 있는 걸까? 아닌가 보자는 겁니다. 말라기서 1장 2절 3절, 이런 예들이 너무 많아요. 시작. 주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그러나 너희는 말하기를 주께서 어떤 점에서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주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었느냐. 그러나 내가 야곱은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과 유산을 피폐하게 하여 광야의 용도를 위해 주었느니라. 이 구절만 읽어보니까 우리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거예요. 야곱과 에서가 나오는데 에서는 미워하고 야곱은 사랑하셨대요. 그럼 불공평하잖아요. 에서 같은 경우에는 불공평하잖아요. 이 구절 그대로만 보면. 누구를 이야기, 뭘 이야기하려고 있는 거예요? 개인이 아니라. 지금 앞뒤 문맥을 보세요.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말이라고 1절에 언급을 하잖아요. 이스라엘과 에돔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우리가 성경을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이해를 하고 있어야지. 그러니까 개인에게 말씀하고 있느냐 아니면 어떤 민족, 나라에게 이야기하고 있느냐 구분을 잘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금방 읽은 말씀은요, 전혀 에서와 야곱 개인에게 말씀한 것이 아니라 에돔 족속과 에돔 땅을 에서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 야곱을 이스라엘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에서란 이름은 에서 개인이 아니라 에돔 민족을 가르치는 예가 이렇게 있다는 것을 금방 찾아서 읽은 거예요. 이 외에도 예레미야 49장 8절과 49장 10절에도 같은 의미의 의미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에서의 재난 곧 내가 그를 징벌할 때를 가져다가. 근데 실질적으로 에서 재난을 재난 내게 징벌한 일은 없잖아요. 오히려 복을 줬지. 그럼 여기에서 에서의 재난 그러면 누구의 어떤 민족? 에돔. 그 민족을, 에돔 백성을 주님께서 재난으로 심판하셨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예레미야 49장 10절에도 그렇습니다. 같은 내용이니까, 의미의 말씀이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아무튼 야곱이 이스라엘 민족을 나타내듯 에서 역시 누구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에돔. 하나님의 에서를 미워했다라고 하는 것은 누구를 미워하고 했다? 에돔 족속을 미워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구원받지 못한 그런 미움받은 자, 그런 말은 절대 아니다, 그 얘기입니다. 다시 또 반복적인 거지만 야곱을 사랑했다라고 하는 것은 누구를 사랑하셨다는 얘기예요? 이스라엘 백성을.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했습니까? 아내라고 그랬잖아요. 결혼한 관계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누가 이혼하자고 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나온 거죠. 그래도 하나님은 사랑하셨잖아요. 호세아를 통해서 누구한테 가라 그랬어? 그렇죠, 고멜. 창녀 음녀잖아요. 그랬는데도 또 데려오고 또 데려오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그렇게 사랑했는지를 설명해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민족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개인에다가 적용을 하고 있으니 그래서 오류가 생기는 거죠. 주님께서 에서의 후손인 에돔 족속이 아닌 야곱의 후손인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셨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말씀 다시 본문으로 로마서 가서 봅니다. 그러면 이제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바울은 왜 이 이야기를 갖고 있는 걸까요? 구약에 있는 사건을 가지고 뭔가 지금 말씀을 해주려고 이것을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에서와 야곱의 구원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서 본문의 말씀은요, 메시아를 거부하는 이스라엘 민족의 그 구원을 다루고 있는 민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장차 이스라엘은 구원받을 근거를 지금 구약에 있는 말씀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백성은 끝까지 사랑하신다. 비록 잘못해도 그를 사랑한다. 그 얘기를 바울은 지금 언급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오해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야곱을 사랑하시고 에서를 미워하셨다는 말은 아브라함의 씨, 아브라함에게 주어진 어떤 통치권과 아브라함의 복과 약속의 땅에 관한 그 상속권을 누구에게 주었다는 얘기죠? 그렇죠. 이스라엘 민족에게. 또 에솜에게, 그래 반대로 에돔, 에서에게는 줬어요, 안 줬어요? 안 줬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복 중에서 야곱을 택하신 것이 아니라 태어난 아이 중 형이 아닌 동생을 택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잘 봐야 돼요. 형이 동생을 섬기리라. 형이 아닌 동생을 선택했다. 다시 얘기합니다. 형이 에서고 동생이 야곱이에요. 이 구절대로 하면 아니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아니라고. 이름은 아직 몰라요. 태어나지 않아서 몰라요. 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씀을 가르치고 있는데도 이해 못해가지고 여전히 지금 개인적인 에서와 야곱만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그 말이 아니라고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리브가의 복 중에서 야곱을 택하신 것이 아니라 태어난 아이 중에 형이 아닌 동생을 택하실 것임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다. 만약 에서가 동생으로 태어났으면 에서가 그 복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laughs> 복을 받은 거죠. 하나님은 에서나 야곱이란 그 어떤 인물, 어떤 개인을 미리 선택한 것이 아니라 형이 아닌 아우를 미리 택하셨다. 그래서 구원 예정에 대한 부분을 정확히 이해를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무엇이 이제 결론적으로 내용은 이제 간단해요. 이제 어렵지 않죠. 이 부분에 대해서. 자, 결론적으로 처음에 잠깐 언급했던 부분인데요. 하나님의 계획은 그냥 한 사람을 통해서도 하겠지만 큰 민족을 통해서, 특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지금 이 은혜 시대 때는 누구를 통해서 일하시죠? 오전에 말씀 연구하시죠. 하나님의 사람인데 우리 이제 구원받은 사람을 통해서 은혜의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거잖아요. 네, 그거는 우리에게 이제 적용한 부분이고, 이스라엘은 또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이루시려고 하신 것이다. 이제 그들을 사랑하셨고 잘못해도 다시 돌아오게 하시고 그들을 또 복을 주신다라고 하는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려서 하나님의 계획은 너무도 방대를 해요. 방대합니다. 이게 일부분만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넓게 봐야 되고, 이게 현미경식으로 자세히 봐야 되는 것도 있지만 멀리 크게 봐야 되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리브가에게 지금 두 사람 개인, 두 아들에 대한 아주 조그마한 이거를 말한 게 아니라는 거죠. 멀리 내다보시고 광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미리 리브가에게 알려준 거 궁금했잖아요. 아까 우리 창세기 봤지 않습니까? 내 중에 또 이렇게 왜 이런 일이 벌어지지? 주께 물어보니까 주님께서 대답을 해주셨던 거죠. 그 계획이 얼마나 큰지.
그러니까 흔히 우리 뱃속에서 아이들이 뛰놀 때 우리 부모님들은 그냥 아기가 재미 좋아서 뛰노는구나 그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그냥 그걸로 끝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런 부분도 리브가는 궁금했던 거죠. 왜 이렇게 아이들이 평소보다 뭐 심했나 봐요. 그렇게 막 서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모르지만 싸웠는지 어떻게 했는지 속에서 모르지만은요, 어떻게 됐든 간에 하나님의 계획은 정말 컸다는 것을 설명해 주고 있었던 거죠. 근데 만약에 물어보지 않았어. 이게 우리 성경에 안 나오는 부분이지만 안 물어봤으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었겠습니까? 안 알려주셨겠죠. 그냥 태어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도 있겠죠. 근데 미리 그러면 이렇게 기록됐다는 것은 하나님의 계시에 대한 계획이 있었다고 우리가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적인 부분이 뭐냐면 하나님의 그 계획이 너무도 방대하니까 우리는 우물안 개구리식으로 여기 것만 보지 마시고 눈을 크게 뜨고 봐야 된다. 또 하나는 멀리 내다봐. 이 한 말씀 하나를 가지고 우리는 멀리 내다볼 수 있는 그런 눈이 열려져야 돼요. 그냥 무엇을 들었을 때 사람들은 대부분 여기 보세요. 이게 컵이다. 그러면 요것만 생각할 거 아니에요. 이 컵. 근데 우리 하나님의 계획은 이걸 어떻게 만들었고 여기를 뭘 담을 거고 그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이걸 컵을 만든 사람이 무엇을 하려고 그랬겠어요? 그냥 물 담고 뭐 차 끓이고 여기다 담고 그렇게 표현하겠죠. 근데 만든 사람의 그 목적이 있는 거잖아요. 이제 이걸 컵에 대해서 전혀 몰랐다고 생각해봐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나라 조선시대 사람들이 갑자기 외국에서 뭔가 희한한 것이 들어오면 이게 뭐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 컵이라는 걸 몰라요. 그럼 어떻게 썼겠어요, 이거 가지고? 전혀 이게 뭐야? 그냥 던져버릴 수도 있는 거고 전혀 엉뚱한 데 쓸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사람들은 너무 단순하게 그냥 이 울타리 안에서만 생각을 하고 멀리 내다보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을 왜 가져왔냐면 이런 하나님의 말씀들을 우리가 바르게 이해를 하고 그 말씀 속에서 더 하나님의 뜻을 파악을 해서 미래를 내다보고 그 미래를 향하여 가야 돼요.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그래서 우리는 내년에 그런 눈이 열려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냥 지금 한 해만 생각하면 내년에도 매일 그 생각만 할 거 아니에요. 아픈 거, 여기 보세요. 지금 여기 한쪽이 누가 얻어 맞아가지고 여기만 아파. 그러면 이것이 계속해서 아프고 나아지지 않고 이것만 가고 있네? 그럼 내일도 그 다음 내일도 계속해서 어떤 무슨 생각만 하겠어요? 이 아픈 것만 생각하죠.
이거 뭐 한 부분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2022년, 뭐 21년에도 그러겠습니다만, 내가 당하는 환경에서 내가 힘들고 어려운 부분만 이것만 보면 내년에도 뭐만 보이는 거예요? 그것만 보이는 거예요. 그것만 보이는 거예요. 태중에서 복중에 둘이 이게 막 다투고 있는, 싸우고 있는, 움직이고 있는 그것을 볼 때 우리는 우리 한 해 동안 그렇다고 생각하면 그것만 <laughs> 생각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안 알려주면 모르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서 성경 읽을 때 말씀하신 것들을 바르게 파악을 해서 저와 여러분을 통한 하나님의 계획이 어떤 것인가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은 다르게 계시한 거 없어요. 성경 66권으로 끝났으니까 이미 계시된 이 성경을 가지고 주님의 뜻을 파악하고 이제 내년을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전 말씀처럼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 누군가? 누가 돼야 돼요? 네, 저와 여러분이 돼야 돼요. 물론 하나님은 다른 사람 누구를 통해서 쓸 수도 있는데 나를 통해서 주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거잖아요. 나를 통해서. 비록 리브가는 자녀를 낳았지만 그 자녀를 통해서 나중에 그 민족을 통해서 지금도 하나님이 일하시고 계시지 않습니까? 잠시 멈춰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에요. 계속해서 일하고 계시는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하나님의 뜻을 파악을 하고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